어.
아 근데 왜 빨간색은 없어요?
다음에 빨간색으로 해줄게.
빨간색하고 보라색 둘 다 주세요. 네, 초록색.
다음에 빨간색 한번 구해볼게.
초록색이요.
어떤 거?
그거 설마
빨간색 있었어 또?
그런가 봐요.
오, 보라색만 있는 거 아니야? 원래 빨간색이 원조인데.
보라색이 이게 잠깐만 마라 맛이잖아.
그래 마라 맛이라 나는 또 그건 줄 알았는데.
그 빨간색 맛이 제일 좋아해.
마라 빨간색은 매운 거 아니야?
진짜? 마라도 맵지.
매운 거 똑같은데.
진짜?
너희들의 세계관은 내가 잘 모르겠다.
오늘이 며칠이 7일이지?
예.
어, 아 이거 오늘 길어서 못 외울 것 같은데.
그럼 그냥 읽기만 해도 돼.
안 돼요.
가끔 긴 것도 있어야지. 맨날 짧은 것만 할 순 없잖아.
네.
어?
방관 안 돼.
어, 무슨 입어 추워. 어, 지금 입고 있어.
은성아 나 이거 먹어도 돼? 어? 아, 조금 따라.
응, 그래.
먹고
어떻게 먹고 할게요? 이거 먼저 할게요.
뭔가
먹고 해.
그래 먹고 해 앉아서 먹고 해.
먹고 해.
저 제가 가르칠래요.
응? 서정이라고 알지? 변서정.
네.
걔도 그거 되게 좋아했어. 자, 이거 사용법은 내가 대충 알려줄게.
대충.
우선, 음, 키고 끄고 키고 이걸 눌러야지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쉽지?
네.
그거 이제 피 주해나 김은성.
주해나 김
은성.
시.
은성이군.
자, 그럼 이번엔 좀 기니까 세 번만 읽어볼까?
네네.
좋지?
형도랑 왔었어요?
어? 아직 안 왔어.
우리가 1등.
올 시간이 됐는데.
우리 1등가 봐.
자, 자, 그럼 성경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 둘, 셋. 지옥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 함을 받으리라. 마가복음 9장 48절에서 49절 말씀. 지옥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 함을 받으리라. 마가복음 9장 48절에서 49절 말씀. 지옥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 함을 받으리라. 마가복음 9장 48절에서 49절 말씀. 자,
지옥에서는 구더기 어.
자, 여기 지옥이 이런 곳이에요. 그러니까 가, 가야 되겠어요? 말아야 되겠어요?
안 돼요 가면.
그러면 예수님 믿고 우리 다 같이 천국 가서 마라탕 먹읍시다.
탕후루도야.
탕후루도 먹읍시다. 네. 자, 영접 아니 영, 영적 기도 영적 기도 읽어볼까요?
지옥에서는 구독
하나 둘 셋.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내 모든 죄가 용서받고 절대 지옥 안 가고 천국 갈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예수님 제 마음에 들어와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언니 앉아.
야, 한, 한 살 어린이도 언니는 언니지? 자, 어떻게 지금 시작하면 좀 쉬었다 해. 좀, 어? 자, 그럼 이거는 좀 길기 때문에 세 번만 할게요.
네.
나 착하지?
아니요. 어.
자, 읽어봅시다. 하나, 둘, 셋. 지옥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함을 받으리라. 8절에서 49절 말씀. 지옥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함을 받으리라. 마가복음 9장 48절에서 49절 말씀. 지옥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 함을 받으리라. 마가복음 9장 48절에서 49절 말씀. 자, 여 보니까 지옥 굉장히 뜨겁고 괴로우시죠? 가야겠어요, 말아야겠어요?
알겠다.
응? 간다고? 가서 지옥을 정벌할 거야? <laughs> 자, 가지 마요. 재미, 예, 너무 힘들어. 편하게 살아야지 우리. 자, 영적 기도 읽어봅시다. 하나, 둘, 셋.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믿습니다. 내 모든 죄가 용서받고 절대 안 가고 천국 갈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예수님 제 마음에 들어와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어, 오케이. 잘했어요. 자, 외우기 도전?
음.
이건 그냥 안 해도 돼. 안 외우는 사람 많을 거야. 길잖아.
나 외웠는데. 해야지.
어, 그래, 그래. 가자.
그럼
갈 수 있다. 성별이는
아니에요. 슬레이오. 천천히.
닦아서 먹게?
네, 저도 한입 먹어버리고
어떤 맛이 궁금해요.
지구불아사소바.
지구 불 아. 지구 불아.
여기서 구더기도 죽지 않고 여기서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소바.
이, 그렇게 달라고?
네.
불러야 되는데 이번에.
사람마다 불러서 소금 치듯 함을 받으리라.
이거 이거도 따다다다다 하는 거.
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괜찮아? 네. 괜찮아? 먹어봐봐.
잡아 앞 글자.
지옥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보자, 보자.
이거 몰래?
사, 소, 밭.
사소밭 지옥에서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우와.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 함을 받으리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 함을 받으리라.
도전?
알아. 소금 치듯 함을 받으리라. 지옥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바 소금 받 소금 치듯
치듯. 함을.
함을 받 받 받 받으리라.
받을. 자, 그다음 야.
아, 마가복음
봤잖아.
마가복음 9장? 마가복음 9장? 48에서 49절 말씀.
너 본 거 같아. 다시 해줘.
안 보여요.
알았어, 그래, 맞았어. 다섯 개. 어서 와. 안유진보다 기, 이쁜 김나율, 안유진보다 이쁜 송유진, 맞지?
송유진하고
김나율이요. 둘 다 4학년이야.
김나율
예. 아, 내 말 맞잖아. 본인을 그렇게 첫째로 소개했던 게 기억이 나는데.
예쁜 건 안유진보다 우리 둘 다 예쁘잖아요. 안유진보다.
이름도
우리 안 외우고 갈 거예요.
어, 그래? 그러면 특별히 이번엔 기니까 세 번만 같이 읽어볼까? 세 번만 같이 읽어볼까? 안 외우는 건 안 외우는 거고 읽는 건 읽는 거잖아.
지 하나
둘, 셋. 지옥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
함을 받으리라. 마가복음 9장 48절에서 49절 말씀. 지옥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 함을 받으리라. 마가복음 9장 48절에서 49절 말씀. 지옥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 함을 받으리라. 마가복음 9장 48절에서 49절 말씀. 자, 지옥이 이런 곳이에요. 그러니까 가야겠어요? 가지 말아야겠어요?
가지 말아야겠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 모두 다 같이 천국 가서 떡볶이 먹읍시다.
떡볶이 싫어?
저 좋아해요.
그럼 마라탕 먹을까?
아 싫어요.
아 그래? 아무튼 뭔가를 먹자고.
엄마가 싫어해요.
그래 내가 나도 좀 그 맵더라 그냥. 자 영적 기도 읽어볼까요?
이거는 몇 번 읽는 거예요?
한 번이요.
한.
자, 하나, 둘, 셋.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내 모든 죄가 용서받고 절대 지옥 안 가고 천국 갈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예수님 제 마음에 들어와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번 읽어볼까요? 자, 특별히 기니까 세 번만 같이 읽어볼게요. 하나, 둘, 셋. 지옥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 함을 받으리라. 마가복음 9장 48절에서 49절 말씀. 지옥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 함을 받으리라. 마가복음 9장 48절에서 49절 말씀. 지옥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 함을 받으리라. 마가복음 9장 48절에서 49절 말씀. 지옥이 이런 곳이에요. 그러니까 가야겠어요, 말아야겠어요? 안 가야겠죠. 그러니까 우리 천국 가서 돈가스 먹읍시다. <laughs> 자, 영적 기도 읽어봅시다. 하나, 둘, 셋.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내 모든 죄가 용서받고 절대 지옥 안 가고 천국 갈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예수님 제 마음에 들어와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서 와. 자리에 앉아보자. 오. 그래.
제 스티커 다섯 개 주세요.
어, 그래. 잠깐만. 잠깐만. 여기 처음 왔다 손? 그래. 그럼 혹시 처음 온 친구 이름을 한번 알려줄 수 있을까요?
김예원 3학년?
예원. 네.
그리고 우리 친구는 장채은 3학년?
장채은이요. 네. 네.
그래요. 그럼 여기가 처음 왔으니까 여기가 어떤 곳인지를 우리가 잠깐 설명해 줄 수 줘야겠지? 어떤 곳이냐면 여기 서 있는 성경 읽기만 하면 스티커가 3개, 나 외울 수 있다 하면 스티커가 5개, 그리고 여기 등록이 안 돼 있는 친구 한 명당 2개, 이렇게 해서 스티커 뒤에 있는 게시판 한번 봐봐요. 저희 게시판에 쭈쭈쭈쭈쭈 다 붙이면 장학금을 줘요.
기억날 텐데.
강수현?
네.
어, 그러니까 진짜 오래간만이네.
누구?
강수현이라고요.
강수현?
있어요. 그 여기 4학년 쪽에 하나 있어요.
강수현.
예, 강수현. 오래간만이야. 잘 지냈어?
네.
왜 안 안 놀러 왔어?
수현이 오래간만에 왔네 진짜. 너 많이 커가지고 왔다.
여기 밖에 뭐, 뭐 이런 사람들이 없어서.
없어서? 없어도 너 아무튼
네, 그, 그 오라고 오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서.
왜?
야.
있었어? 항상 나가시는데.
끝났구나 라고 생각해서.
에이, 안 끝났어. 우린 계속 하고 있어.
그 권사님들이 가셨어?
음.
항상 가시지. 네가 못 봤지.
항상 가셨고.
못 봤는데.
아, 못 볼 수도 있지만 그런 거 상관없이 우린 매주 목요일마다 해.
그냥 오면 돼.
예, 매주 목요일마다.
원래 화요일 때 아니었나요?
목요일.
어, 이제 목요일로 하기로 했어. 목요일이 더 좋잖아. 화는 불타는 화요일. 목요일은 편안한 나무. 응.
금요일 더 편안하지 않을까요?
쇳덩어리잖아. 쇠금자 몰라? 한자. 그래 원래. 예. 화요일에 그 한자가 불화자야. 자 아무튼 읽어보자. 딱 두 번만 읽어볼까? 두 번만 읽자.
두 번 읽으면 스티커 두 개.
세 개. 그리고 세 번 읽을래?
세 번 읽으면 세 개예요?
응. 두 번 읽어도 두 세 개.
그럼 두 개 읽으세요.
그래. 자, 읽어보자. 하나, 둘, 셋. 지옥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 함을 받으리라. 마가복음 9장 48절에서 49절 말씀. 지옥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 함을 받으리라. 마가복음 9장 48절에서 49절 말씀. 지옥이 이런 곳이래. 그냥 설명해 준 거야. 어때? 놀러 가고 싶어? 응, 놀러 가지 말고 우리 그런 응?
근데 여기 학원 있어요?
여기는 학원은 없어요. 자, 내 얘기 들어봐요.
교회예요?
어, 교회예요.
그럼 학원 우리 친구가 교회 다닌다는데.
자, 어, 아무튼 내 얘기 들어봐요. 그래서 지옥은 이런 곳이니까 가야 돼요, 가지 말아야 돼요.
가지 말아요.
그럼 우리는 어딜 가야 할까?
천국이요.
그래, 천국 가서 제일 좋아하는 음식 뭐야? 떡볶이? 마라탕? 불고기?
아이스크림? 아무튼 그거 먹자고. 알았어? 자, 영접기도 읽어봅시다. 하나, 둘, 셋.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내 모든 죄가 용서받고 절대 지옥 안 가고 천국 갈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예수님 제 마음에 들어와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네는 또 맨발로 그렇게 다니고 있구만.
저도 맨발이래요?
너는 태권도 복장이지만 얘는 태권도 복장 안 하고도 맨발이야.
태권도 복장. 가방에 양말 있는데요? 저 태권도 가다녔는데.
그래? 그래 태권도를 갔다 왔는 거 아는데 복장이 그렇게 하니까 누가 태권도 갔다 온 줄을 모를 수도 있잖아.
태권도 갔다 온 거예요?
장준원하고 김
김용훈입니다. 용훈.
안 해요 어려워요.
자 그리고 용훈아 누나랑은 잘 지내니?
아니요.
응.
왜?
오늘 왜
남매끼리는 원래 그래요.
아줌마.
야 내가 남성인데 아줌마라니.
까불지 말래. 니네가 잘하고.
야! 야! 야!
태권도 하면 좀 묵직하지 남자가.
이품인데?
에?
저 이품이에요.
그래서 야 중요, 중요한 건 피지컬 차이가 나서 너네들 나한테 안 돼.
나 노란색이야. 얘 노란색이에요.
아니 안 돼. 그러니까.
자 오늘은 딱 두 번만 읽- 세 번 읽자 세 번만 읽자. 자 알았지? 하나 둘 셋.
천천히 천천히.
지옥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 함을 받으리라. 마가복음 9장 48절에서 49절 말씀. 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잠깐만.
꺼지지 아니하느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 함을 받으리라. 마가복음 9장 48절 49절 말씀.
자 마지막으로 자
다시.
지옥에 지옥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소금 치듯 함을 받으리라.
불로써
마가복음 9장에서 48절에서 90, 49절 말씀.
영훈아 잘해줘.
니네 왜 글씨 잘 못
저 했어요.
했는데 대충 한 거 같잖아.
아니 대충 안 했어요.
그래? 그러면 요 내용을 한번 잠깐 내가 설명해 줄게 잘 들어봐. 지옥이라고 하잖아.
네.
지옥 가봤어요?
네.
이젠 가지 마. <laughs> 자, 근데 보니까 별로 좋은 곳 아니잖아요.
네.
설마 여기 놀러 간다던가 그런 생각 하지 마요. 그럼 우리는 어디를 가야 할까?
천국.
천국 가야지. 천국은 어떻게 하면
아니요. 살아야죠.
천국도 좋은 곳이에요. 자, 그럼 내가 하나만 얘기해 볼게. 천국은 어떻게 하면 갈 수 있을까요?
천국이요? 어, 좋게 죽으면 하느님 믿음.
좋게 죽으면 야, 이 불성실하지만 이렇게 정답을 알고 있잖아. 이게. 근데 정답을 알면 뭐해? 그대로 하고 있니?
네.
<laughs> 잘하고 있어?
네.
어? 그래, 아무튼 준원아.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으면 천국 갈 수 있어. 거기 가서 우리 맛있는 떡볶이 같이 먹자.
천국에 빨간색의 떡볶이가 있어요?
너 가봤어 안 가봤어?
안 가봤는데.
안 가봤으면서 네가 뭘 알아?
나 가봤어.
거기 떡볶이 있잖아. 마라탕도 있지? 돈가스도 있지?
아니요? 아이스크림밖에 없는데?
너 어떻게 알아? 안 가봤다는 애가. <laughs> 아무튼 그래요. 자, 그러니까 우리 모두 다 같이 천국 갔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네.
자, 영적 기도문. 자, 잠깐 사탕에서 입 떼고.
네, 입 떼자. 한번 하고 한번 먹어봐.
자, 한, 한번 깔끔하게 우리 남자잖아.
누가요?
태권도 정신으로 영적 기도문 한번 큰 목소리로 남자답게 하나, 둘, 셋. 하늘
하늘과 땅을 사랑하는 저희 죄인입니다. 내 때문에
십자가에
여기
혼자 혼자 시켜 안 돼.
한 번만 해보게.
그렇게 해서
용을 한 번만 나랑 같이 하자. 나랑 같이 하자. 단둘이 하나, 둘, 셋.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예수님을 믿습니다.
사신
내 모든 죄가 용서받고 절대
지옥 안 가고 천국 갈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예수님 제 마음에 들어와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그래, 그럼 특별히 한 번만 할게. 근데 잠깐만. 이, 이름이 뭐였더라? 김하빈. 그리고 동생 이름은?
김하빈.
김
김하빈, 김강희. 아니야, 김하빈 나야.
김- 김강 강 뭐라고?
강강현.
강현.
김강현.
몇 학년?
김하빈. 얘는 얘는 일곱 살이고 저는 3학년이에요.
3학년? 오케이. 자, 우리 응, 김강현.
동생 이름 뭐야? 김광현.
일곱 살? 예, 강현. 강.
강현.
예, 자, 친구 잠깐 여기만 쳐봐. 우리 한 번만 크게 한번 읽자. 하나, 둘, 셋. 지옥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 함을 받으리라. 마가복음 9장 48절에서 49절 말씀. 자, 지옥이 이런 곳이니까 가지 말고 우리 같이 천국 가요. 오케이? 자, 그래, 영접 기도문 같이 읽어보자. 하나, 둘, 셋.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내 모든 죄가 용서받고 절대 지옥 안 가고 천국 갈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예수님 제 마음에 들어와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은이도 여기 앉아볼까요?
앉아.
자, 오늘은 우리 동생, 우리 진짜 막내 동생 예은이가 왔어요. 두 살?
네.
여기 세 살? 여기 네 살. 네, 그러니까 동생들 잘 챙겨줘야 돼요.
네.
동생이랑
아빠, 내가 대장이야.
동생이랑 싸우지 말고 동생을 잘 챙겨줘야 돼요.
네.
자, 그럼 우리 한 목소리로 딱 한 번만 한번 읽어봅시다. 자, 하나, 둘, 셋. 지옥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 함을 받으리라. 마가복음 9장 48절에서 49절 말씀. 오케이, 잘했어요. 자, 우리 이제 영접 기도문도 한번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여기 우리 또박또박 한 목소리 읽어봐요. 하나, 둘, 셋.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내 모든 죄가 용서받고 절대 지옥 안 가고 천국 갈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예수님 제 마음에 들어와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유, 잘했어요.